자, 이 그림은 에고의 두 얼굴을 그린 거예요. 무의식 속에 있는 에고는 두 얼굴 사이에서 갈등하죠. 짐승성과 인간성. 인간성으로 넘어와서 짐승성이 분리돼서 짐승성을 쓸 때 쓰고 안 쓸 때 쓸 수 있는 짐승을 부리는 인간이 돼야 그때 비로소 신성인 깨달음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. 이게 짐승인지 인간인지 모르고 왔다 갔다 하면서 막 짐승에 휘말려서 이 짐승성 살기 올라오면 그냥 막 쓰어버리면 짐승 상태로 살게 되는 거야. 짐승은 피해자 아니면 가해자예요. 피해자를 왜 쓰느냐? 나 당했다고 왜 써요? 뺏으려고. 무조건 뺏고 내가 이겨먹고 지배하려고. 가해자도 왜 써요? 뺏으려고. 내 말 들어. 나 강하지. 이것도 가해자 피해자 상태에 있을 땐 전부 다 짐승성인 거야. 그런데 가해자와 피해자를 할 수밖에 없는 아픔으로 들어간 상태. 아파. 그럴 수밖에 없었구나. 우리 엄마 아빠가 날 버렸어. 이때 왜 버렸어? 응? 딴 부모는 다 키우는데 하면서 피해자가 되면 그거 짐승이에요. 또는 그 피해자가 된 상태에서 지금 가해자하고 있잖아. 죽여버릴 거야. 만나기만 해봐. 우리 엄마 아빠 나 버려서 이렇게 가해자 할 때도 짐승이에요. 그런데 우리 엄마가 아빠가 얼마나 힘드셨으면 날 버렸을까? 그럴 수밖에 없는 그들의 아픔이 느껴지고 이렇게 버림받을 수 없는 밖에 없는 내 아픔이 느껴져. 이럴 때는 요 인간성이죠. 자기를 미워하고 수치 주는 피해자도 여기 짐승성이에요. 너 같은 거 버림받은 너 같은 거 죽어버려. 이렇게 미워할 때 짐승성. 근데 네가 얼마나 아팠니? 버림받을 수밖에 없어서 너무 아프구나. 이럴 때 인간성. 그렇죠? 요 짐승성의 살기를 정확하게 알아차려서 분리돼서 인간성으로 넘어와야 그때 비로소 신성으로 갈 수 있다는 걸 암시하는, 그걸 청산하기 위한 그림이죠. 짐승성의 살기를 분리해서 그 살기를 부리고 쓰고 하는 단계로 가야 된다는 걸 알려주는 그림이에요.